세 번째는 지수함수의 미분법입니다. 지수함수의 미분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에이엑스의 제곱입니다. 에이엑스의 제곱의 도함수는 에이엑스의 제곱에 엘엔 에이만큼을 곱해주면 됩니다. 여기에서 로그가, 아, a가 로그로 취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진수 조건을 따져줘야 돼서 이런 조건이 필요하게 되고, 그 다음 에이엑스제곱 중에서 거듭 지수함수 중에서 특별히 자연, <clears throat> 자연상수에 관한 exponential x를 미분했을 때는 정말 고맙게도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미분 중에 가장 쉬운 형태라고 봐도 무방할 겁니다. 그럼 먼저 일 번을 증명할 건데 일 번을 증명하게 되면 사실상 이 번이 바로 증명이 되기 때문에 한 번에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Y는 에이엑스 제곱이라고 해보도록 합시다. 아, 여기서 도함수를 구한다는 얘기는 결국은 y prime을 구하면 된다는 얘기인데 우리가 로그 함수의 미분을 배웠으니까 로그를 한번 <clears throat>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변에 밑이 이인 자연 로그를 한번 취해 보도록 합시다. 엘엔와이가 엘엔의 a x제곱이 될 테고 이것은 x의 ln a가 되겠죠. 한번 더 쓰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양변을 각각 미분하게 되면 양변을 엘엔와이를 미분하고 x의 엘엔에이를 미분해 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엘엔와이 같은 경우에는 y분의 y prime 되겠죠. X는 미분하면 일이 돼버릴 테고 엘엔에이는 상수이기 때문에 그냥 엘엔에이만 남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y prime은 바로 y의 엘엔에이가 될 테고 y를 우리가 a의 x제곱이라고 처음 잡았기 때문에 따라서 y prime은 a x제곱의 엘엔에이를 곱한 결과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자연상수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에이엑스제곱에서 a가 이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y prime은 이의 x제곱에 엘엔 이라는 얘기인데 엘엔 이의 값이 일이죠. 따라서 이의 x를 exponential x를 미분하게 되면 역시 exponential x, 이의 x제곱이 된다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이계도 함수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계도 함수는 특별한 것은 아니고 여러 번 미분할 수 있는 함수 중에 두 번 미분, 미분한 함수를 도함, 이계도 함수라고 예, 얘기를 하는데 에프엑스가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에프엑스의 도함수 F'x가 미분 가능할 때, 얘가 미분 가능할 때, 즉 f'x의 prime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빼기 f prime x가 되겠죠. 이것을 바로 이계도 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로 이 부분, 이 부분을 에프엑스의, 에프엑스의 이계도 함수라고 얘기를 하고 기호로는 에프 투 prime x라고 씁니다. 에프 투 prime x. 그렇다면 y의 투 prime이라고 쓰게 되겠죠. 라이프니츠 기호를 쓸 때는 디와이 투 디엑스 투가 아니라 디투와이, 디엑스 투 그리고 디투 에프엑스 그리고 디엑스 투가 됩니다. 이계도 함수가 있다면 더 여러 번 미분할 수 있는 함수들도 있는데 그것을 우리는 에프엑스의 n계도 함수라고 얘기합니다. 에프엑스의 n계도 함수. n계도 함수라고 얘기를 하고 이것의 기호는 y, f n번 미분했다는 뜻으로 이렇게 적어주고 y를 n번 미분했다는 뜻으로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dny, dny, dxn에 df, dnfx, dnfx에 dxn이라고 적습니다. 뭐 어렵지 않기, 않기 때문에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보면 만약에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x의 세제곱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오라고 합시다. 이것의 도함수는 f'x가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일이죠. 자, 한 번 더 미분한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f의 double prime x, 즉 이계도 함수는 역시 다양함수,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미분해주면 됩니다. 한 번 더 미분한 n계도 함수에서 삼 계도는 에프 삼의 x는 바로 육이 되겠네요. 하나 더 예, 간단한, 더 간단한 예를 들어보면 에프엑스가 exponential x라면 얘는 f'x가 이엑스죠. 얘의 이계도 함수도 이의 x가 됩니다. 계속 똑같기 때문에 f의 n계도 함수도 항상 이의 x가 되는 아주 고마운 함수가 됩니다. 이것으로 로그 함수, 삼각함수, 지수함수, 이계도 함수까지 알아봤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면 미분법의 간단한, 미분법의 기본적인 것들은 전부 끝나게 된 거고, 다음 시간부터 활용을 하게 되는데, 활용 들어가기 전에 숙달을 위해서 여러분이 많은 반복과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